안녕하십니까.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도 상장을 한 바가 있죠. 테슬라가 바닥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에코프로비엠도 슬슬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날 상한가가 일단 여기서 단계 기준봉이 되겠죠. 예. 자, 공매도 금지 때 상한가가 있고 31만 5천원 다음 저항 거기서 딱 사실 물러났다고 봐야죠. 그리고 갭대우기 여기까지 딱 갭대우기하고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미들 박스를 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뭐 방향은 결정돼 있었어요. 예. 자, 제가 19만원 연도 라인을 근바가 있죠. 이게 뭐 최악의 자리라고 볼 수 있죠. 결국 거기까지 한번 밀려 내려왔고, 뭐 목표가들 이런 거 보면 다 내려와 있어요. 예. 자, 전기차 감소 뭐 이런 거는 제가 라이브 방송 때마다 얘기하니까 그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포지션만 오늘 볼게요. 예. 자, 다음 저항은 어쨌든 26만 원. 자, 61선과 여기 아래 꼬리 라인 있죠. 여기 첫날에 1일차 저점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리고 여기 시가 라인 요런 데가 이제 저점, 저기 단기 저항이 될 거예요. 예. 근데 그 단기 저항력은 크지 않다. 지금 201선 꼬매기 하는 작업을 하는 거죠. 자, 꼬매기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간단하죠. 이걸 탄탄하게 하는 작업이에요. 예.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이 작업을, 그래, 이 매물을 위에 매물로 끌어당겨 내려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야 이 바닥 라인이 튼튼해진다는 거예요. 예. 자, 에코프로비엠은 분명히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오늘도 그 작업의 또 일환의 하나를 하겠죠. 그죠? 예. 오늘은 201선 넘나들기를 하겠죠. 그죠? 예. 오늘 그래서 한 26만 2천원, 3천원 요런 라인 한번 돌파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종가로는 오늘은 201선을 좀 넘겨줄 필요가 있죠. 종가로는. 예. 자, 위에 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윗꼬리 돼도 종가 여기면 다 말짱, 예, 허당이죠. 예. 자, 그래서 일단 31만 5천원으로 재도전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빠를 수는 있어요. 예. 생각한 것보다 빠를 수는 있습니다. 예. 뭐 한 박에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단계 단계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자, 에코프로비엠은 제가 강조드리지만, 예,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매일 찍지만 뭐 제가 말씀드리는 흘러가는 대로 그대로 좀 가고 있어요. 예. 물론 저는 201선을 여기서 사심을 좀 가지고 기대를 했습니다. 예, 반등하기를. 왜냐면 제가 이제 매주 찍기 때문에. 근데 한 박스 더 물러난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왜냐면 시장이 워낙 폭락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 시점도 또 이스라엘 그런 게 있었죠. 예, 하마스 충돌이. 자, 그게 핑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자, 그렇게 올라오고 이제 25만 원 살아납니다. 요렇게 이제 다시 추세를 변화할 텐데 여기는 일단 못 간다는 거죠. 예. 자, 신고가 라인은 영원히 못 간다는 게 아니라 상당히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아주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오래. 자, 하지만 코스닥 뭐 1000포인트를 또 언젠가는 다시 점령할 거잖아요. 그때는 이 정도까지는 분명히 가 있을 거란 얘기예요. 46, 48까지. 자, 일단은 이전 고가 31만 5천 원에서 한번 맞고 내려올 수는 있어요. 다음 흐름에서 맞고 내려와도 이 바닥으로 다시 가는 건 절대로 아닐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엘앤에프는 뭐 말이 많아요. 엘앤에프는 더 많이 빠졌죠. 자, 그래도 에코프로비엠은 301선에서 홀딩이 됐는데, 자, 엘앤에프는 지금 이제 뭉쳐있던 장기 이평선까지 훅 빼렸죠. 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력이 있으면 여기도 반등은 빠르겠지만 이런 데서 저항력은 더 심해지겠죠. 왜냐하면 정배열돼서 이렇게 맞고 흘러 올라가는 거랑 엘앤에프처럼 뭉쳐있는 자리를 한 번에 빼서 이렇게 흩어지는 거랑 이제 역배열되면서 이게 분산되잖아요. 그죠? 이런 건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하지만 엘앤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가들 보면 다 뭐 낮아졌고 4분기는 적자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3분기 어닝 쇼크도 나왔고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자, 엘앤에프도 결국은 양극재라는 얘기죠. 그죠? 2차전지의 미래를 함께 지고 지낼 그런 종목이다. 자, 요 추세를 일단 돌려야 되겠죠. 바닥에서 하락 추세를, 이게 이제 중기 정도 되죠. 자, 그러려면 옆으로 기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빨리 치고 올라가는 방법이 더 좋다는 거죠. 어딜 치고 올라가면 요런데, 그죠? 거래량 많이 터진 기준봉들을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되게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엘앤에프는 일단은 뭐 그건 나중 일이고 일단 16만 원 들어가서 이 일목을 통과해야 돼요. 이 구름대를. 자, 요렇게 예상을 해봐요, 저는. 자, 치고 올라가다가 주춤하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일목 소화하면서 여기서 일단 한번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20만 원까지 치고 올라가는 거는 뭐 그다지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를 치고 올라간다면 이 자리를 꿈틀꿈틀 하면서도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예전처럼 시원한 파동은 힘들고 이제 추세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